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8월 28일 수요일 기도력 제목은 교훈과 기쁨이 마르지 않는 샘입니다. 제가 주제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욥기 38장 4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94장 아침 기도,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아침 기도 드리오니 응답하옵시고 종일토록 저 천성을 사모케 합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는 소망 성취하고 천사 사면 옹위하여 무궁할 나겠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의 관리, 즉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는 책임을 맡았다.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풍족히 제공할 수 있다 해도 그들은 게으르면 안 되었다. 하나님은 신체를 튼튼히 하고 사상을 넓히고 품성을 계발하는 데 필요한 임무를 그들에게 축복처럼 맡기셨다.
자연이라는 책은 그들 앞에 생생한 교훈을 펼쳐주며 교훈과 기쁨을 선사하는 다함없는 샘이었다. 숲속의 갖가지 풀과 산의 모든 나무, 반짝이는 모든 별, 땅과 공기와 하늘 어디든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에덴의 거주자들은 잎사귀와 꽃과 나무, 물속에서 노니는 리워야단부터 햇살에 떠다니는 티끌만한 벌레에 이르기까지 모든 생물, 무생물과 대화를 나누면서 각각의 생명에 담긴 신비를 배워갔다. 하늘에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 질서정연하게 돌아가는 무한한 세계, 겹겹이 쌓인 구름, 빛과 소리와 낮과 밤의 신비, 이 모든 것이 지구 첫 학교 학생들에게는 탐구 대상이었다. 창조주의 손을 거친 지구는 에덴 동산뿐 아니라 모든 것이 무척 아름다웠다. 아름다운 창조의 세계에 흠집을 내는 죄의 흔적이나 사망의 그림자가 전혀 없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의 찬송이 세계에 가득했다. 에덴 동산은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바람을 대변했다. 인간 가족이 늘어갈수록 하나님이 처음 주셨던 것과 같은 가정과 학교를 그들이 계속해서 세우는 것이 그분의 목적이었다. 그러면 결국 지구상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업적을 탐구하는 가정과 학교가 가득 찼을 것이고, 거기서 학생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을 영원에 걸쳐 더욱 완전히 반사할 수 있었을 것이다. 교육 21에서 22.
만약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지 않았다면 지구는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요? 만약 이 지구에 죄가 들어오지 않았다면 어떤 삶을 우리가 살았을까요? 물론 그랬다면 제가 존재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상만으로도 행복한 생각이 들죠. 여름에 너무 덥지도 않고 겨울에 춥지도 않고 숲에 갈 때 모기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맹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사자들과 어린 양이 뛰어놀고 독사의 굴에 어린아이가 손을 넣을 수 있는 세상. 죄가 없었던 태초의 에덴 동산은 매일매일이 행복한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요? 범죄로부터 자유로운 세상, 각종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세상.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고 동행할 수 있는 삶. 하나님을 직접 만나고 하나님과 악수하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 다니고 하나님 앞에서 찬양할 수 있는 삶. 아픈 것이 없고 더 이상 눈물이 없는 삶. 서로가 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이 죄가 들어오기 전 이 지구의 모습이 아니었을까요? 비록 죄가 들어오고 나서 망가졌지만 여전히 천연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정로의 계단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라는 문구는 방싯방싯 피는 꽃봉오리마다, 뾰족뾰족 돋아나는 풀싹마다 기록되었다. 공중을 즐거운 노래로 충만케 하는 아름다운 새들, 향기를 풍기는 연연하고 고운 꽃들, 잎이 청청하게 무성한 수풀의 교목들, 이 모든 것은 우리 하나님의 인정 있고 자부적인 권고와 그 자녀를 행복되게 하시려는 그의 갈망을 증거하는 것이다. 지금 우리는 여전히 죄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 다시 우리는 태초의 그 아름다웠던 천국을 맛볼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현재 우리에게 남겨진 천연계를 통하여 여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경험을 나누어 줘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하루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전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 천지에 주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그 외치는 소리를 우리가 듣고 우리도 그 찬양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옵기는 캄보디아에서 선교하는 김동혁, 김아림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그곳 캄보디아 땅에 주님의 사랑이 더욱더 퍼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재능을 기부할 많은 선교사들이 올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께서 준비한 사람을 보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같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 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더 깊도다. 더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